당신이 이거를 선택했을 때 행복함이, 라이프스타일이 더 좋아질 거예요. 어, 나 이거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있으면은 십 초 만에 끝난다고?
CEO 서평 멤버 여러분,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영철학자 서진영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실패를 성공적인 실패로 만드는 것을 봤는데, 이렇게 보면 브랜드, 퍼스널 브랜드의 구축 준비 단계는 스토리하고 프레임을 잡는 거였어요. 그죠? 그럼 이제 구축하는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
음.
제일 중요한 단계.
네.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시죠. 저도 좀 배워야 되겠네.
네. 아, <laughs> 우선은 각 에스엔에스 플랫폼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먼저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음.
어찌됐든 나라는 사람의 가치도 발견했고 내가 잘하는 게 뭔지도 아는데 이거를 나만 알고 있으면 아무도 나를 찾지 않고 나의 가치를 몰라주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요즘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거기에 나, 내가 어떤 게 잘 맞는지를 먼저 장단점 파악하고 써보면서 그걸 알아가는 단계를 좀 가져간다면, 그리고 거기에다가 진실되게 글을 좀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음.
글 쓰면은, 저는 글쓰기 책도 이제 출간을 했는데 글 쓰면서 힐링도 많이 되고 스스로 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거든요.
어허. 음.
가장 힘든 시기에도 저를 살아갈 수 있게 버팀목이 되어준 것도 글쓰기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축을 이제 하실 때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는데, 잘 활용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게 스킬적인 부분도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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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거기에 꼭 빠지지 않아야 되는 건 글쓰기다.
음. 글쓰기다.
네.
어, 가장 기초는 글쓰기다.
네.
요즘 글 잘 안 쓰잖아요.
그런가요?
어, 근데 아까 이제 손편지를 주셔서 제가 굉장히 놀랐어요.
<laughs> 아,
어, 아주 손편지는 오랜만에 받아보는 거니까.
진짜요?
예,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또 다른, 어, 경험이고 아주 좋은 일이었는데, 이렇게 컨셉을 잡는 건데 에스엔에스별로 특성을 알아야 된다 그러셨거든. 뭐 간단하게만 비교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뭐 예를 들면 블로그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
음, 네.
아무래도 인스타를 요즘 많이 하시죠.
네, 최근에는 인스타 위주로 하고 있고,
음, 음, 이미지가 중요해지니까 세상이니까. 예.
네, 사람들이 간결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쉽고 빨라야 되고 직관적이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인스타가 요즘에는 대세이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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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블로그를 빼놓을 수는 없고 또 페이스북을 빼놓을 수는 없거든요.
그 삼 대 매체네, 그죠? 유튜브는?
유튜브 너무 중요한데 저는 유튜브를 제가 잘하지는 못해서 말씀은 드릴 수는 있지만 제가 잘하는 걸 위주로 말씀을 드려야 보시는 분들도 도움 되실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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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인스타. 이게 사실 제가 이 책에서 되게 재밌는 게 우리 마지막 페이지에 보시면, 예, 그 구체적으로 하시는 법을 다 적어놨더라고.
네. 아, 네. <laughs> 네, 맞아요.
굉장히 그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인스타그램 업로드 팁 이렇게 해서 첫 번째로 사람들에게 순수하게 더 좋은 것을 제안하라.
네. 내 브랜드가 나 말고 뭔가 물건, 예를 들어 책이에요.
음.
먹는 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이때 사람들이 사세요, 뭐 먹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은 그거를 거부하게 되거든요.
음.
심리적으로. 그렇게 다가가기보다는 순수하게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에 좀 더 긍정적이고 좋을 거라는 거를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당신이 이거를 선택했을 때 이런 행복함이 라이프 스타일이 더 좋아질 거예요 라는 걸 제안을 하면은 사람들이 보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게 되거든요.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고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라.
네. 네, 그들이 필요로 하는 거를 먼저 캐치를 해서 좀 일하는 것도 좀 수월해질 수 있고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거라면은 가장 좋고, 고민거리를 먼저 뭔지 알아야 돼요.
오. 음. 음.
그 상대방이 고민으로 하고 있는 게 뭘까?
음. 음.
상대방의 공감을 이제 해주면서 그 사람의 문제점, 고민거리, 아주 작은 디테일인데 이거를 같이 공감을 하면서, 왜냐면 저 또한 그런 또 고민이 있었으니까.
음. 음.
근데 이거를 사용하면서 내가 좋았던 경험에 대한 걸 공유를 하면은 그들이 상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나 이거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있으면은 십 초 만에 끝난다고? 이런 식으로 네, 쓰는 모습부터 해서 그렇게 됐을 때 이 브랜드에 호감을 갖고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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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람들이 그 글, 이게 중요한 게 또 글하고 영상하고 사진이 또 조합이 돼야 되고 거기에 더 나은 라이프 스타일이 될 수 있게끔 제안도 해줘야 되고.
음. 어허. 제가 책을 좀 읽어드릴게요. 여기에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사람들에게 순수하게 더 좋은 것을 제안하는 방법에 필요한 네 가지가 첫 번째 현장감이 담긴 사진.
음, 네.
어, 이 중요해요. 두 번째, 첫 줄에서 시선 강탈. 그리고 세 번째가 말씀하셨던 전문성 나타내기.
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이 또 이 대단했어요. 의성어를 사용해라.
네.
눈앞에 생생하게 보이듯이 의성어, 예를 들면 아삭아삭 이런 거를 사용해라.
맞습니다.
야, 이런 걸 몰랐으니까 우리 제 인스타가 안 되는 거야.
<laughs>
좀 배워야 되겠다. 어, 예. 두 번째 팁, 업로드하는 팁. 두 번째가 상당히 재밌었어요. 보통 우리 이제 온라인만 생각을 하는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밀접하게 연결하라.
아, 네. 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밀접한 관계하고 이벤트를 제공하라 하셨는데 이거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에스엔에스를 한다 그러면 그냥 온라인의 세상만 생각하거든.
어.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제가 한 행사에 이제 가게 돼요.
음. 음.
근데 그 행사가 어떤 행사냐면 여러분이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달걀.
음.
근데 그 계란으로 오마카세를 하는 거예요. 계란으로 모든 요리를 다 만들었는데 제가 직접 경험을 하고 어, 이건 사례로 넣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제가 또 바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생생하게 그 현장에 내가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도 넣었는데 이번이 아니면은 다시는 못 만날 단 일 회에 네, 그거에 끌려서 바로 결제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바로 완판이 다 됐고 예약이 현장에 갔는데 놀랬던 거는 요리가 전부 다 완벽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기획하신 분이 비비큐 마스터라고 해서 고기를 굽는 분이신데 계란이라고 하면은 굽는 것만 들어갈 수는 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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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분이 그거를 대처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여러 전문가분들과 협업을 해서 비스트로 식당과도 협업을 했고 그리고 디저트계에서 정말 유명하신 분하고도 협업, 협업을 해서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완벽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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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은 경험을 제가 했는데 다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음.
딱 일어나려던 순간 종이 가방이 이렇게 쭉 놓여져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 계란이 삼초마을의 계란이었어요. 근데 이 계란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 오마카세를 열었던 거예요.
어.
종이 가방, 흰색 종이 가방을 열어봤더니 이제 선물로 다 나가는 분들 다 줬거든요.
음.
근데 계란이 두 알이 들어있었고 집에서 즐길 수 있게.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가면서도 우선 선물 받아서 기분이 좋은데 집에 가서도 그 경험을 혼자 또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때 사람이 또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이 계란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고 이 계란에 대한 좋은 추억이 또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생각하면서 그 안에 하나가 또 뭐가 들어있었냐면 그 정기 구독을 할 수 있는 바코드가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마음에 들면은 구독을 할 수 있게끔.
어, 오. 음. 음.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어, 완벽한 퍼포먼스였다 라는 생각에 넣었어요.
음. 음.
네.
오. 야, 이게 온라인 오프라인이 밀접하게 연결하라는 게 에스엔에스 마케팅에서 나올지는 몰랐어요.
어,
정말 이게 최고의 어, 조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잘 만들어 첫 번째는 이제 뭘 만든 거냐면 컨셉을 만든 거죠. 컨셉을. 두 번째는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라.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려면 그 컨텐츠는 어떻게 만드나요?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가 라고 돼 있는데 어떻게 하면 퍼스널 브랜드를 잘 만들 수 있, 무엇을 담아야 되죠?
음, 네. 콘텐츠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는 것도 중요하고 앞으로 내가 나아가고 싶은 모습으로 준비를 해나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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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콘텐츠를 선정할 것인가, 무엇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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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때 선정할 때는 내가 관심 있는 거, 내가 잘하는 거.
음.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현 트렌드랑 맞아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지금 관심 있어 하는가.
음.
예를 들어서 책을 보는 유튜버 책에 관련해서 소개를 해줄 텐데 그냥 책이 아니라 마케팅에 관련된 책만 보고 이거를 카드뉴스로 한다면 이 사람이 이후에 목표로 하는 모습은 무엇인지 그것 또한 다 계산을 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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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컨셉 잡고 컨텐츠를 어떻게, 근데 이때 컨텐츠에 어, 다른 거를 지금 빌려와서 넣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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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내게 아니거든요.
음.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퍼스널 브랜딩 책을 읽고서 여기에 관련해서 한 가지를 넣고 싶다. 근데 아까 제가 스토리를 얘기를 하면서 제 사례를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하나의 컨셉이 만약에 있으면 여기에 내 사례를 같이 넣어서 넣는다면, 그리고 여기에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사람들한테 조금 더 일목요연하게 딱 그것만 봐도 정리가 될 수 있게끔 컨텐츠를 제공해 준다면 사람들이 그 컨텐츠를 계속해서 구독하고 싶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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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컨텐츠는 그렇게 만드는 거다. 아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축의 세 번째가 당신만의 진정성을 담아라. 뭐 어떻게 담아야 되나요? 말로 해도 힘든 건데 어떻게 이렇게 다 담지?
<laughs> 어, 에스엔에스에 진정성 담는 건 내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 같아요.
예. 감정에 솔직해라.
네, 내 기분 상태를 파악하고 그러려면은 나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오, 예. 음. 음.
나를 계속 돌봐줘야 되고 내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
음. 음.
제가 감정 글쓰기 책 낼 때는 어떻게 했냐면 기분이 만약에 좋지 않다면 글을 쓰지 않았어요.
음. 음.
왜냐하면 글이라는 거에는 나의 에너지가 담겨지는 건데 사람들에게도 그 에너지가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은 상태에 그리고 내가 행복할 때 글을 쓰면은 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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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행복할 때 글을 쓰면 에너지가 전달된다.
<laughs> 네, 진정성을 담고 싶으시다면 내가 행복해지는 게 뭔지 먼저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사람들은 힘든 거보다는 기분 좋은 거를 더 느끼고 싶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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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진정성 요소에서 어, 힘든 부분을 만약에 내가 지금 힘들다라고 썼으면은 그거는 다른 사람에게 공감이라기보다는 부담으로 다가갈 수가 있는데, 이 힘겨움을 만약에 내가 이겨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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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렇다면 그거는 당당하게 드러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그게 진정성이 되거든요.
음.
내가 힘들었을 때 왜 힘들었는지, 그런데 내가 그걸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떤지 그거를 솔직하게 쓴다면 고스란히 또 전달이 돼서 그때 사람들이 진정성을 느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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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세 가지 구축하는 단계에서는 컨셉, 컨텐츠, 진정성 요 세 가지를 해야 된다. 아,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네. 어, 그래도 다시 책을 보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텐츠, 제일 처음에 컨셉, 자신에 맞는 브랜딩의 기초 컨셉으로 해서 나하고 맞는 에스엔에스는 무엇인가를 봤고, 두 번째 컨텐츠, 컨텐츠는 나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진정성은 내가 행복할 때 글을 쓰면 행복함이 전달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이 이 전달될 수 있는 그 자신이 행복하면서 행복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다.
네.
그건 굉장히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예, 아, 좋습니다.